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을까요? 성경책 준비됐나요? 와, 이제 헌금도 준비해볼까요? 바른 자세로 앉으면 좋을 것 같죠? 예배에 방해되는 건 잠시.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해볼까요? 우리 함께 몸을 움직이면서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상봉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한 주도 잘 보내고 있었나요? 자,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보고 싶은데 오늘도 다 같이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만나볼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힘차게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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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숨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숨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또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예배 드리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처럼 오월에 감사의 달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감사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주님께 또한 집중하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말씀부터 사십칠 절의 말씀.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어 기쁨과 순전한 마음을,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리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요즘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비가 왔다가 저녁에 또 그쳤다. 그 다음날 또 비 왔다가, 아이고, 맑은 하늘 보기가 요즘 왜 이렇게 어려운지. 음, 근데 또 미세먼지가 막 심하다고 하니까 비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참 날씨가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의 마음은 날씨에 따라서 변하고 있나요? 날씨에 따라서 때로는 슬펐다, 우울했다, 쨍했다, 혹시 그런가요? 음, 전도사님도 약간 그런 편이긴 한데요. 네, 날씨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옆에 있는 사람, 주위 환경, 엄마, 아빠가 음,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나도 기분 안 좋아. 음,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런데 그곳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것, 나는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는 것을 내가 오늘도 어, 진정한 가족이 누구다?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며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가능한 것 같아요. 어, 자, 우리 지난주에 뭐 배웠어요? 어, 뭐 배웠냐면 바로 교회의 시작, 초대교회, 처음 교회가 어떻게 됐는지 배웠잖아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올라가신 이후에 어, 백이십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면서 성령님이 그곳에 찾아오셨죠. 그래서 어, 자기도 한 번도 배워본 적 없고 들은 적도 없는 다른 나라 많은 말, 메대, 바대 그런 언어를 막 말하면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모인 다른 사람들, 어, 메대에서 온 메대인, 바대에서 온 바대인, 어, 로마에서 온 로마인. 근데 그들은 다 사실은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인데 어, 메대에 가서 살게 되고 바대에 가서 살게 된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예루살렘을 기억해서 안식일에 이곳에 모여서 기도하러 온 거였거든요. 근데 그들이 태어난 그 나라 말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러니 회개하라고 말했을 때 그 사람들 마음에 뜨겁게 어, 도와주신 성령님으로 인해서 다들 회개했다고 했죠. 몇 명? 삼천 명. 삼천 명이나 내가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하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이었다고 바로 지난주에 이야기했어요. 그럼 오늘은 그 시작된 교회에 있는 모든 초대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을까? 응? 우리는 지금 교회에 어떻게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러, 어, 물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도 있지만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교회에 와서 함께 찬양하고 성경책도 읽고 전도사님 말씀도 듣고 그리고 다시 기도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뭐 했어요? 어, 간식도 나눠 먹고 또 다시 공과도 하고 그러면서 보냈죠. 기억나죠? 네, 맞아요. 바로 이 년 전의 일이에요. 아, 참 오래 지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땠냐면요, 예수님께서 모이라고 했던 그 장소에서 어, 가정마다 돌아가면서 어, 함께 모이는 것을 매일매일 했어요. 네. 그곳에는 물론 부자인 사람도 있었고 가난해서 자, 가진 것이 조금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럼 매일 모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런데 어떻게 준비했냐면요, 어, 많이 가진 사람이 많이 냈어요. 음, 적게 가진 사람이 안 낸 건 아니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내서 그 모아진 것을 다 어, 사도가 모아서요, 필요한 사람, 굶고 있어서 먹을 것이 필요한 사람, 어, 그렇게 나눠줬답니다. 신기하죠, 여러분. 음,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있을 때, 아, 내가 지금 많이 가진 이것이 부모님한테 받은 건데 우리 부모님도 어, 하나님께서 주셔서 가능하구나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깨닫게 해주셨고, 그것을 맞다고 어, 그래 그래 하고 그 마음에 깨닫게 어, 도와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매일 같이 모이면서 떡을 뗐어요. 어, 떡 뗀 거 뭐 하면 기억나는 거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이라고도 하는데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어, 제자들 다 모아서 함께 떡을 뗐죠. 뭐라고 하셨어요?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포도주도 부으면서 받아 마셔라, 이것은 내 피다 하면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하셨어요. 이것을 할 때마다 나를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한 행동, 기적, 그 모든 것. 예수님의 제자들이랑 삼 년 동안 함께 가족처럼 이렇게 다니면서 그들을 이렇게 가족처럼, 형제처럼 어, 그렇게 키우고 보살피고 가르쳐 주셨던 그 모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 거죠. 음, 그리고 이제는 뭐예요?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기억할 때마다 깨우쳐 주시면 그것을 그곳에 모인 초대교회 사람들한테 가르쳐 주는 것을 현재 지금 사도라고 불리는 제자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매일 모여서 떡을 뗐고요. 함께 먹고 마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더 많이 기억하고 잘 알기 위해서 어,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면서 말씀해 주시고 같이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너무 멋있는 모임이죠. 네, 그래서 초대교회를 네, 이제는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공동체, 지금 현재 말로 하면 공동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는요, 장소가 아니에요. 어, 어떤 건물이 아니에요. 건물만 달랑 있고 사람이 하나도 없으면 그것은 교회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그냥 교회 건물이겠죠. 맞아요. 전도사님도 여러분이 아직 도착하지 않은 아동부실에서 간, 앉아서 기다릴 때 언제 오나 우리 친구들이 함께 와서 예수님 이야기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어, 함께 간식도 있으면 먹고 어, 웃고 떠들면서 그 여러분들과 함께 그걸 하나가 된다고 하는데요. 하나가 되는 걸 느끼고 싶어서 항상 매주마다 기다린답니다. 잊지 마세요. 있잖아요. 이 공동체는 어, 하나님을 기준으로 우리가 다 형제자매가 돼서 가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교회는 가족과 같은 공동체예요. 예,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들이 매일 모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예, 떡도 떼고, 어, 뭐 음료도 마시고, 또 뭐 있어요? 어, 뭐가 힘들었구나 하고 들어주고, 또 뭐예요? 음, 누군가 잘못했다 그러면 너 왜 잘못했어? 너 우리 교회에서 나가! 이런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공동체 뭐냐면요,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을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 그곳에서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용서해 주신다고 꼭 약속하셨어요. 내가 거기에 있겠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늘에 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그 순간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잘못했을 때, 내가 잘못했을 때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할 때랍니다. 음, 이 특별한 공동체, 교회라고 불리는 공동체의 특징은요, 네, 뭐냐면 어, 매일같이 하나님 생각, 우리 예수님 생각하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깨닫고 그리고 형제를 용서하고 나를 용서하는 아주 특별한 공동체예요. 여러분, 혹시 한 주간 마음이 오르락 내리락 슬펐다 기뻤다 이랬나요? 네, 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어, 기도하고 말씀을 한 절이라도 좋으니까 읽으면서 어, 하나님 오늘 내 마음이 이상해요. 예수님 가르쳐주세요 하면 성령님께서 오셔서 가르쳐주시는 거 경험 한번 해볼래요? 그러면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도 일 인 교회가 돼요. 어, 그래서 영으로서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지만 함께하는 공동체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전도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는 걸 느끼는 일주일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
같이 봉헌 이송하고 예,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네, 봉헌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먼저 준비한 마음과 함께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그릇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사랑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그릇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자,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드린 예물을 위해서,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모여서 어, 하나님께 배우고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어, 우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교회라는 곳을 어, 어떻게 시작되었고 또 어, 어떻게 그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생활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여전히 저희도 어, 저희가 모인 이곳에서 저희들이 모인 공동체로 저희들의 그 몸과 영혼을 다 함께 하나 되는 이 공간에서 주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며 성령님이 깨우쳐 주시는 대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어, 아직도 이런 것을 몰라서 어, 자기가 있는 모든 환경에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며 괴로워하고 그것을 말하지 못하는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 그들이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는 통로가 저희들이 모인 이 모든 헌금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말씀 암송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이번 달 암송 굉장히 짧은 거 아세요? 네, 모두 다 같이 도전! 다 외운 친구들은 각 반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광고 있어요. 유월 말에 달란트 시장을 오픈할 예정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달란트 스티커, 달란트 농장 스티커 열심히 모았죠? 음, 남은 한 달 동안 열심히 모아서 달란트 시장 한번 해볼까요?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퀴즈. 다음 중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초대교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함께 모여 기도하였다. 이 번 서로 물건을 통용하였다. 삼 번 함께 모여 음식을 먹었다. 사 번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았다. 답은 뭘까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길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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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